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과 Extra Reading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는 교과서나 참고서 같은 데서 여러분이 보실 수가 없고 제가 드린 학습지와 이 수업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잘 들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출제 범위에도 당연히 해당하니까 잘 들으시고요. 수업도 잘 오늘 들으시고 어, 학습지도 잘 해놓으시고 러닝 로그도 잘 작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과 Extra Reading, 일과랑 관련된 추가 읽기 자료이기 때문에 일과랑 관련된 주제가 나올 거예요. 일과 본문의 주제는 우리 어, 변화, 나의 새로운 변화에 대한 글이었기 때문에 일과에서 읽게 될 Extra Reading도 변화, changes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My Little Brother Bruce라는 애가 나오는데 이 브루스의 변화에 대한 글을 읽게 되실 거고요. 여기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도움을 받으시라고 단어들을 몇 개 정리를 해놨습니다. 먼저 이 어휘들을 익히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urned 몇 살 하시면 이 몇 살이 되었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올해 다 열다섯 살이 되셨죠? 그럼 I turned fifteen this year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에세이는요. 말 그대로 에세이나 수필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글 말하는 거죠. 여러분이 대부분 뭐 그냥 간단하게 쓰는 그런 이런 에세이에 들어가기도 하죠. 다음 excuse 같은 경우는 변명이나 핑계를 말하는데 이런 변명이나 핑계를 대는 거, 하는 거 그런 걸 여러분들이 make an excuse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쓰세요. 변명을 하다. 자, 그 다음 make fun of는 여러분 놀리다 이런 의미예요. 놀리다. 자, fun 재밌는 건데 다른 사람을 가지고 재밌게 만드는 거니까 놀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feel sorry는 미안하게 생각하다 아니면 뭐 안타깝게 생각하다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고 behavior는 행동을 말하고요. trick 같은 경우는 장난을 말합니다. 자, 이 본문 안에서 쓰이는 뜻으로 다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한번 그럼 글을 읽어보세요. 글을 이만큼을 읽어보시고 나서 여기 표를 완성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표는 브루스에 대해서 브루스가 아홉 살 때와 지금을 가지고 나눠 놓은 표이고요. 이 표를 완성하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이 읽기를 하고 이해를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 때문에 꼭 시간을 내셔서 이 표를 완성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고요. 자, 표를 선생님하고 같이 완성을 하기 전에 이 본문을 한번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뒷페이지를 보시면은요. 여기 제가 해석을 다 넣어놨어요. 해석을 직접 쓰게 하는 활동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시험 공부하시거나 스스로 자습하실 때 이 본문을 해석하실 때 이걸 참고하셔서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한번 그럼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little brother Bruce, 나의 남동생 브루스는 turned ten this year, 올해 열 살이 되었다. He's a lovely boy, 그는 사랑스러운 소년이지만 but, 하지만 he always makes trouble, 항상 어, 문제를 일으킨다. One day, 어느 날 I found his homework on the kitchen table. 나는 그의 책상에서 어, 나, 아, 나는 나는 어, 주방에 있는 테이블 탁자에서 그의 숙제를 발견했다. 숙제를 발견했는데 숙제는 it was an essay about his new change. 그의 새로운 변화에 대한 그런 에세이였다. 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게 그 에세이의 내용이 되는 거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year, 작년에 I don't think I was a good boy. 내 생각에 나는 좋은 소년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This year, 올해, 어이구 내려갔네요. This year, 올해 I'm thinking of becoming a better boy. 나는 더 나은 소년이 되어보려고 생각 중이라고 합니다. I want to make some changes. 나는 몇 가지 변화들을 만들고 싶은데 first of all, 첫 번째로 I will not make excuses when I didn't do my homework. 나는 숙, 어, 변명을 하지 않겠대요. 언제? 내가 숙제를 안 했을 때. 그 전에는 숙제 안 하고도 아, 제가 바빴고요. 몸이 아팠고요. 이렇게 변명을 했다는 거지. 그런데 어땠대요? I didn't do it. 하지 않았대요. Because I was having fun with my friends. 친구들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I won't fly paper airplanes. 나는 이제 종이 비행기도 날리지 않겠대요. When the teacher isn't looking. 선생님이 보고 있지 않을 때를 말하는 거죠. 선생님 안 볼 때 몰래 몰래 장난치는 그런 거 했다는 거죠. I won't make fun of my friends. 나는 친구들을 놀리지 않겠대요. Just because their new hairstyle looks funny. 그들의 새로운 머리 모양이 웃기게 보인다는 이유로 어, 친구들을 놀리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랑 이거를 좀 보도록 할게요. Have fun with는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즐겁게 지내다 이런 말이에요. Make fun of는 어, 시작할 때 정리해드린 것처럼 놀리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뭔가 약간 닮았지만 완전히 다른 뜻이기 때문에 잘 유념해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I will not play baseball in the classroom. 나는 교실에서 야구도 하지 않겠고요. I will not bring pet dog to school. 학교로 강아지를 데리고 가지도 않겠다. 내 반려견을 데려가지 않겠다. 그 전에는 막 데리고 갔다 이런 얘기겠죠. I will not be late for classes anymore. 더 이상 수업에 늦지도 않겠다. If I stop doing these things, 내가 이런 것들을 멈춘다면, 이런 행동들을 멈춘다면 My parents and teachers will think I am a good boy. 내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내가 훌륭한 좋은 소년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I feel sorry for my past bad behavior. 나는 나의 과거의 나쁜 행동들에 대해서 미안하게 안타깝게 생각한다. But 하지만 I have some new tricks. 나는 새로운 장난들이 있대요. To try in school tomorrow. 학교에서 할 그런 새로운 장난들이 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브루스가 쓴 글이었고요. 여러분 해석이 좀 부족하셨던 분들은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 자, 우리 브루스에 대한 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루스가 아홉 살 때 when I didn't do homework, 숙제 안 했을 때 I made excuses, 변명을 했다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I made fun of my friends, 친구들을 놀렸다라고 했어요. Just because their new hairstyle looks funny, 머리 모양이 웃겨 보인다는 이유로 친구들을 막 놀렸었고, I brought, 나는 데리고 갔대요. My pet dog, 학교로 나의 그런 pet dog, 어, 반려견을 데리고 갔었다. 어, 제정신이 아니죠. I was late for classes. 수업에는 막 늦었다. 지각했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하겠다. 지금은 이제 브루스의 다짐이 나오는데 I will not fly paper <clears throat> airplanes. 나는 이런 이제 종이 비행기 날리지 않겠다. When the teacher isn't looking. 선생님이 보고 있을 때 <clears throat> 이런 종이 비행기도 날리지 않을 것이고 I will not play baseball. 야구 안 할 거래요. In the classroom. 교실 안에서 야구도 안 할 것이고, 자, 나는 feel sorry. 안타깝게 생각한대요. For my past bad behavior. 나의 과거에 이런 나쁜 행동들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but 하지만 I have some new tricks to try tomorrow. 내일 새, 할 새로운 장난들이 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문장 보니까 우리 브루스 실제로 변화한 것 같나요? 아마도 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여전히 그냥 말로만 하겠다, 이렇게 다짐만 하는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 우리 comprehension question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 어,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을 지금 드린다고 가정을 한 상태로 풀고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이 푸는 걸 적어 놓기만 하는 건 정말 아무 쓸모가 없어요. 스스로 풀고 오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다 풀고 오셨다고 생각을 하고 풀어보도록 할 건데, 문제 잘 푸신 분들은 몇 가지 오류가 있는 걸 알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 what did로 고쳐주셔야 되고, what did Bruce do when he didn't do his homework? 브루스는 숙제 안 했을 때 어떻게 했는가, 무엇을 했는가, 이런 문항이었고, 그 다음에 칠 번에 do you think Bruce actually truly changed? 브루스 실제로 진실되게 바뀌었는가? 라는 질문이거든요. <clears throat> actually는 실제로, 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칠 번까지 한번 스스로 풀어보셨다고 생각을 하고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at was Bruce's homework about? <clears throat> 브루스의 숙제는 무엇과 관련, 무엇에 대한 것이었나? It was about his new change. 그는, 그것은 그의 새로운 변화에 대한 것이었다. 자, 그 다음 What did Bruce do when he didn't do his homework? 브루스 자신의 숙제를 안 했을 때 어떻게 했는가? He made excuses. 그는 변명을 했었다라는 문제고요. 자, what did Bruce do when the teacher wasn't looking? 선생님이 보고 있지 않을 때 브루스 무엇을 했는가? He flew paper airplanes. 그는 종이 비행기를 날렸다. 여러분, 여기 좀 어려운데요. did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도 flew라는 과거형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이 번도 사실 마찬가지죠. did라고 물었기 때문에 made라고 과거형으로 맞춰주셔야 하는 것이고. 자, what did Bruce do when his friend's hairstyle looked funny? 자, 브루스는 친구들의 머리 모양이 웃겨 보일 때 어떻게 했는가? He made fun of his friends. 그는 친구들을 놀렸다. 마찬가지로 did라고 물어봤으니까 made라고 해주시는 거 잘해주시고. 자, 오 번에 What does Bruce feel about his past bad behavior? 브루스는 자신의 과거의 나쁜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He feels sorry. 안타깝게, 미안하게 생각하던데 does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s를 맞춰주시는 거 잘 봐주시고 육 번에 If Bruce stopped doing bad things, 브루스가 나쁜 행동을 하는 것들을 멈춘다면 What will his parents and teachers think? 그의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 것인가? 여러분 보시니까요. 여기 if 조건문이 나왔고요. 이 부분이 지금 어, 질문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자, they 그래서 will think 생각할 것인데 he is a good boy. 그가 좋은 소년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자, 마지막 칠 번. Do you think actually, Bruce actually truly changed? To, 당신은 브루스가 실제로 진실되게 변했다고 생각하는가? 아마도 아니다. 그래서 뭐 probably 나 아마도 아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칠 번까지 한번 풀어봤고요. 여기 지금 if 조건절이 우리가 공부했던 게 나왔던 것처럼 여기에도 if 조건절이 하나 나왔어요. 여기 하나 나왔었습니다. If I stop doing these things, 내가 이런 것들을 하는 걸 멈춘다면 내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will think, 생각할 것이다. I am a good boy. 내가 좋은 소년이라고. 자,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if 조건절도 한번 찾아봤고요. 일 과에서 어, 시험에서 다루게 되는 중요한 지문이니까 여러분 꼭 잘 공부하셔서 이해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해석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러닝로그도 오늘 날짜로 잘 써두세요.